이번에는 블록 쓰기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이 객체들 모두 지우고 블록 한 개만 남겨 놓을게요. 새 문서를 열겠습니다. 새 문서, ZWCAD 아이에스오 템플릿을 열겠습니다. 여기에 방금 만들었던 블록을 삽입을 해볼게요. I space. 여기 리스트에 우리가 방금 만들었었던 블록이 존재하고 있지 않죠. 왜냐하면 우리가 방금 만들었던 블록은 해당 파일 안에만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도면 파일에는 블록을 삽입을 할 수가 없어요. 만약에 새로운 파일에 블록을 삽입을 하고 싶다면 Wblock, 블록 쓰기라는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돼요. 단축키 W space. 객체를 직접 선택을 해서 블록으로 만든 다음에 파일로 저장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. 블록 선택을 해서 여기에 저장이 되어 있는 블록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블록을 파일로 저장을 하고 다른 파일에서 해당 블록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 경로에 블록 파일을 저장을 해볼게요. 확인. 그 다음에 새로운 파일로 가서 I space 오른쪽에 찾아보기, 여기에 블록이라는 파일이 있죠. 열어보겠습니다. 옵션 아까 배웠던 것처럼 설정을 하고 분해 옵션은 해제를 할 거예요. 삽입, 원하는 위치 클릭. 그러면 블록 쓰기 기능을 이용을 해서 새로운 파일에 블록을 삽입을 했습니다. 블록 쓰기, W블록이라는 기능은 블록을 파일로 저장을 할 수도 있고 블록이 아닌 객체도 파일로 저장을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. 이번에는 블록을 파일로 저장하지 않고 아주 쉽게 다른 파일에 삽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게요. 화면에 있는 이 블록을 선택을 하고 컨트롤 C, 클립보드 복사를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새 문서, ZWCAD 아이에스오 열기, 그리고 컨트롤 V, 그리고 임의의 지점 클릭을 해서 블록을 삽입을 하겠습니다. 클립보드 복사 기능을 이용해서 아주 쉽게 새로운 파일에 블록을 삽입을 했습니다. I space. 현재 파일에 블록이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블록을 불러와서 삽입을 할 수가 있어요.